외식 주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씨엔티테크의 콜센터. 여성 직원들이 대부분인 가운데 한 청년이 능숙하게 주문 전화를 받는다. 그런데 한 직원이 다가와 그에게 결제를 받는다. 도대체 정체가 뭘까?
저는 씨엔티테크의 전화성 대표이사입니다.
2003년 직원 수 12명의 작은 벤처회사로 시작해 93%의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로 업계 1위로 뛰어오른 씨엔티테크. 그 성공의 비결은 바로 발로 뛰는 CEO 전화성 대표의 열정이다. 대학 시절 카이스트 1호 학내 벤처로 처음 창업에 도전했던 전화성 대표.
처음에 기업의 시작은 열정인 것 같습니다. 책상을 한 5개 정도 들여다 놨었거든요. PC도 사고. 그때 진짜 이제 뭔가 기업을 하는구나.
하지만 창업 전선은 생각보다 험난했다. 군입대 문제로 경영권을 빼앗기고 설상가상 8억의 빚까지 지게 된 것이다.
경영권이 넘어간다는 거는 자식을 잃는 느낌이랑 비슷하더라고요. 그 느낌을 제가 28 되자마자 경험을 했었던 거였거든요. 그때 이제 뭔가 실패를 다시 극복을 한, 그 정말 그 좌절감과 허탈감, 공허함을 극복한 거는 다시 창업하는 거다.
재기를 꿈꾸며 그는 배달 음식을 시킬 때 일일이 번호를 찾아 주문해야 되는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고 국내 최초로 외식 주문 대표 번호 서비스를 도입하며 큰 성공을 거뒀다. 그리고 그는 이제 실패를 발판 삼아 성공했던 경험을 들려주며 후배 창업가들을 돕고 있다.
아이디어를 사업 모델화 시키는 데는 사실은 좀 경험이 깃든 교육이 필요하거든요. 정말 좋은 기업이 나왔으면 좋겠고, 또 이 좋은 기업을 만든 이후에 저처럼 똑같이 또 후배들을 양성을 했으면 좋겠고, 좀 이런 좋은 선순환적인 그림을 같이 그려줬으면 좋겠습니다.
한 로컬푸드 박람회장. 전화성 대표는 최근 농산물 직거래 플랫폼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.
예, 장관님, 감사합니다. 식재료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글을 써나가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직거래로 연결이 되는.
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 상품을 더 사겠다, 그지?
예, 그렇습니다. 예.
아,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네.
장관님도 되게 좋아하시고 반가워하셔서 잘 될 것 같은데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.
창업 15년 차. 새로운 플랫폼 서비스로 세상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겠다는 그의 뜨거운 열정은 실패를 넘어 계속되고 있다.
여러 사람들이 지금 즐겁고 행복하게 수익을 만들면서도 의미 있는 그런 활동을 하면 또 행복한, 저희 플랫폼은 사실 오프라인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플랫폼이거든요. 그래서 저 진짜 죽을 때까지 이런 플랫폼을 계속 만들면서 사는 게 꿈입니다. 창업이란 전 인생입니다. 이게, 뭔가요?
너무 이쁘네요.
국회의원 같아요.
진짜? 이것도 달고 인증샷을 해야 되는 거 아니죠?
저처럼 배도 나오고.
<laughs> Oh, of course, that's a good point.
아, 네, 잘 왔습니다. 제가 그럼 펭귄인가요? <laughs>
어떻게 좀 이뻐 보입니까?
자연스럽게 드리겠습니다.